자, 27일 Tag 27 네, 농담 아니야 ohne no, Witz 네, 진짜야 정말이야 <laughs> ohne no, Witz 네, Witz란 표현 자체가 약간 이제 어, 뭐, 위트? 장난? 네, 음, 오-네니까 그 네. 장난이, 장난이 없다, 농담 없다 네이 네, 진짜다 그래서 ohne no, Witz라고 말해주는 표현 이것도 사실 네. 하루에도 여러 번 우리가 말하게 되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 네, 한번 실전 회 한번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Ich habe meinen Rucksack verloren. Das ist ja furchtbar. Ohne Witz. Ich bin am Ende. Mach dir keine Sorgen. Wir werden ihn finden. 자, 유사 표현입니다. aber wirklich. e aber wirklich. Wir haben eine Krone, eine k a b e r o n e eine Krone, eine Krone. a b e r e i r e k i aber wirklich 그 다음에 stimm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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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das stimmt 여러분 하셔도 되고요 stimmt 맞아 이런 표현입니다 다 비슷한 표현입니다 자 실전회의에서 한번 보면 Ich habe meinen Rucksack verloren 자 verloren 잊어버리다 verlieren 동사에서 온것 같죠 그래서 Ich habe meinen Rucksack verloren 나의 백팩을 잃어버렸어 Das ist ja furchtbar 음 furchtbar 오랜만에 나왔네요 네 이 FUITBA s c h w i e r i 라는 표현에서 그렇죠. 나왔었어요 그거 정말 끔찍히 어렵다, 매우 음, 어렵다 아주 어렵다 네, 아주아주 아주 네. 어렵다라고 해서 그때는 FUITBA가 어떤 s c h w i e r i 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표현으로 음, 사용이 됐고 음. 그게 무슨 몇 과였냐면 11과였어요 네 기억나세요? 일본어는 FUITBA s c h w i e r i 네, 그렇죠 그래서 FUITBA s c h w i e r i 라는 표현으로 11일차에서 우리가 배웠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정말로 끔찍한 네. 어, 어떤 일, 무서운 어떤 일 예, 네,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 네. 그래서 그런 표현을 해서 assist furchtbar 표현을 했고요. 여기 야는 뭘까요? 야. 그냥 항조 하러 누는 네. 어, 다 누죠. 네. Das ist dir furchtbar. 네. 이게 이제 야 같은 게 원래 자체가 원래 야 나이나데 그 야에서는 원래 네라는 긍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야가 이 중간에 들어갔을 때 소위 이제 불변화사 제 모달 파티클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앞의 내용을 받아 주면서 네. 긍정해 주면서 잃어버린 상황에 대해서 야, 정말로 어 그것이야말로 정말로 부익부바 네. 끔찍하다. 이런 표현으로 쓰고 있는 거죠. Ohne w t z 농담 아니야. Ich bin am e n d 나 끝장이야. Ich bin am e n d 나는 끝에 있어. 직역하면 나는 끝에 있어. 나는 끝에 있어. 음... 벼랑 끝에 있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Ich bin am e n d 나 끝에 있어. 나 끝장이야. 나 끝장났어. Mach dir keine Sorgen. Wir werden ihn finden. 착하다. 오, 좋지. Mach dir keine Sorgen. 이 표현 나왔었죠, 우리 이미. 어, 걱정을 하지 마라. 네, 이건 명령법으로서. 걱정하지 마. Mach dir keine Sorgen. 걱정하지 마. Wir werden, 우리는 뭔할 것이다. i n finden. 그것을 finden. 찾아볼 거야. 찾을 거야. 그것을 찾아낼 거야. 이런 표현으로 쓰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미니 디알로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Das ist furchtbar. Mir wurde mein ganzes Bargeld gestohlen. Das ist furchtbar. Lass uns zur Polizei gehen. Ich bin am Ende. Die Hausaufgaben sind zu schwer. Ich bin am Ende. Du kannst es schaffen. Versuche es noch einmal. Mach dir keine Sorgen. Ich bin wegen der Prüfung nervös. 네첫 번째 표현 끔찍하다 네 표현인데요 보니까 진짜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My word에 마인 간지스 바하기를 듣겠죠, 두 분. That is t o r r i b l e Let's us zur Polizei gehen. 경찰서에 가면 해결이 되나요? 해결 안 돼도 일단 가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mein ganzes baagel, 나의 전체 현금이죠. baagel, 음. 현금. 카드였으면 신고라도 할 텐데, 음. 현금, 나의 전체 현금이, 자, 게시토올렌, 훔쳐졌다, 무어대 그래서 수동태를 썼어요. 네, 수동태는 조금 레벨이 높아요. 네. 네배 1스 레벨 정도 대학 공부를 하는데, 어, 뭐, 잘 모르시더라도, 어, 게시토 이제 훔치다라는 동사, 그죠? h 테일렌 동사에서 왔죠. 음, 그것의 과거 분사 형태인데 훔쳐졌다 나에게서 미어, 음. 그러니까 나에게서 훔쳐졌다는 거니까 내가 훔친 게 아니고요 음. 내 돈이 훔쳐졌다 나에게서 돈을 훔쳐갔다, 네. 진짜 이런 표현이 되겠고 그랬더니 That's 네, 정말 끔찍한 일이 음. 일어났습니다 feitbar, 끔찍하다, 그러면서 라스 온스기 가자 이런 표현이죠 청유회는 문장 우리 라스 온스기 같이 가자 이런 표현이고 음. 경찰서에 같이 가자 쇼펠리자이기 같이 학교에 가자 라스 추어 슈콜레 예를 여러분 음. 가고 싶은 장소를 넣어서 음, 경찰서 안 가는 게 좋으니까 아, 네. <웃음> 아무튼 라스 <laughs> 온스 같이 가자 너랑 나랑 같이 가자는 거예요 라스 그래서 라어폴리경찰서 <laughs> <그래서, 웃음> <랏� 수업 웃음> 같이 가자 그다음에 시빈 암 엔데 나는 끝났어 디 하우스 오브 가벤 샌트 투슈어 ich bin am ende du kannst es schaffen versuch es noch einmal 네, 이런 경험들이 아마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또, <laughs> to f e a 인 경우도 있고, 네. 너무 많은 경우. 아, to f e a 네, 그래서 숙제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내일까지 도저히 못할 것 같은 그 경험 있으시죠? <laughs> 일찍 좀 시작했어야 했는데. <laughs> 그렇죠. 늦게 시작한 거죠. 밤새도 못할 것 같은 <laughs> 네. 그 끔찍한 기분, 그때 우리가 하는 말. Ich bin am Ende. Ich end. oh, 그렇죠. <laughs> 네, 그럴 때 이제 쓰는 표현이었고, du kannst es schaffen 너, 그것을 schaffen 동사 여러 번 나왔었어요. 우리 할수 있다, 해내다. 그래서 du kannst es schaffen 그것을 해낼 수 있어. 그다음에 fair s u c e f a v e r n 동사. 우리 시도해 보다, 한번 해 보다 이런 표현이에요. 용기를 주고 싶은 것 같아요. 네. 너가 aim 말. 한 번만 더 s 그것을 versuche. 시도해 봐. 이런 표현으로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어, 옆에 나오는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Ich bin mit meiner Geduld am Ende 내 인내심이 끝장났다 이제 끝장난 게 뭐냐 이 내용을 쓰고 싶으면 mit d 전치사에 서 네. 네, 내 인내심이 바닥났어 이말 들으면 도망가야죠 네 그때 진짜 다른 방법 없고 그냥 피해야죠 <laughs> 네. 그 다음에 Mach 음... dir 네, keine Sorgen 이 표현입니다 음... Ich bin wegen der Prüfung nervös Mach dir keine Sorgen Schon. 네, 시험 때문에 정말 n e s 약간 초조하다. 음. 뭐 아니면 신경이 쓰인다. 미치겠다. 뭐 정신적으로 아주 긴장하다. 긴장하고 있다. 이런 음. 표현이죠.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 다비다 음. 다잘잘될 거야. 어, 이 표현은 그 그것이 벌써 되고 있다. <laughs> 직업을 oh, 하면 예. 네, 다 네, 그것이 벌써부터 되고 있다, 이런 표현인데, 음. 네, 그런 느낌은 아니죠. 직역했을 때 네. 느낌은. 네, 다잘될 것이다. 음, 그것이, 직역을 어, 한 거를 좀 추적을 해보면, 벌써부터 그것이 되고 있다? 약간, 어... 그것이 된다? 네. 벌써, 되, 벌써 일어나고 있다, 그것이? 네. 그래서, 아, 그것이 잘될 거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시작을 네. 할 때. 어때요? 어, 그... 엄그 um, 이거 좀더 길게 말하려고 네. 하면 das wird schon werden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das wird schon werden은 미래 얘기인데 그러니까 미래의 것이 현재 미래인때 어, 이미 네. 잘된 네. 거야. <laughs> 좀 헷갈리게 네. 어 헷갈린 문장이라 음, 음. 그냥 das wird schon 만 기억 약간 느낌은 하면? 어쨌든 지금의 상황에서 봐도 미래에는 이미 이루어진 것이라고 네. 봐도 된다. 약간 쉬운 벌써 일어난 음, 거다. 그거는 음. 될 거다. 잘될 거다. 이런 표현이고요. 이렇게 백나 생각해봐야 그렇게 생각하면 못 써먹습니다. 바스피어 o n 그냥 통째로 외우셔야 돼요. 다잘될 거야. 바스피어 <laughs> o n 잘될 거야. 이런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것 같아요. 정말 좋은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농담니냐 오늘의 w i d t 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우리는 뵙도록 할게요 치즈! 치즈.